안녕하세요. 루피월드를 소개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서 날씬해지고 건강해지기 위한 식단을 하고 있는 루피입니다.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 아름답고 건강한 몸을 만드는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정보를 공유해 볼 예정이에요. 저는 식품영양학과에서 대학교 사 학년 사 년, 그리고 대학원 이 년 반, 총 육 년 반을 공부했고 다이어트에만 이십 년 넘게 도전해 왔습니다. 이십여 년 동안 원하는 체중과 몸매에 도달했던 성공 경험은 두 번 있었고 이번에 세 번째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과정에서 제가 얻은 실수나 경험에 대해서 진솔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. 저에게 연락하고 싶거나 제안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.